네, 안녕하세요. 원래 이천이십오 년 땡 하면은 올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늦어가지고 좀 늦게 올렸어요. 이천이십오 년 목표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려고 방송, 아니 방송이래. 영상 녹화하고 있고요. 일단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나오기 전에 해야 할 수 있는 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천이십오 년, 뭐 이천육 년, 이천칠 년 에이지아이나 에이아이 에이전트 나오기 시작하면 사실상 지금밖에 할 수 있는 일이 분명 있을 텐데 그 전에 다 끝내놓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난 그 생존 전략, 목표, 가장 중요한 건 생존이죠. 죽으면 안 됩니다. 사실 그래서 운전도 될 수 있으면 안 해야 되는데 사실 그거 말고는 뭐 생존하겠죠. 말고는 솔직히 걱정, 운전 말고는 걱정할 거 없는데 운전 좀 안전 운전하면서 해야 될 것 같고요. 투자, 예. 이건 뭐 개개인마다 다 다르니까 일단 저는 이십사 년 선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솔직히 돈 벌진 못하고 많이 잃어가지고 이십오 년에는 좀 현물 위주로 비트랑 리플 반반 적립식으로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선물 비중 낮춰서. 네. 두 번째, 사실상 여기서부터가 진짜 그거죠. 목표인데 에이아이 쪽 공부를 좀 하려고 합니다. 뭐 한 달에 한 권씩 떼는 걸 목표로 일단 책 중에 밑바닥부터 시작한 딥러닝이란 책이 있거든요. 일 권은 일단은 일 권이랑 이 권은 한 번 다 보긴 했어요. 예전에. 예전에 보긴 했는데 좀 잊어버린 것도 있고 다시 또 리마인드 해야 될 것도 있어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강화학습 관련된, 관련된 거는 책을 사놨는데 안 보고 있던 게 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고, 유데미도 아, 유데미 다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좀 섞여 있는데 강화학습 관련된 건 좀 했고 뭐 안 된 것도 있어서 그것도 좀 볼 예정입니다. 그 패스트 캠퍼스에서 산 것도 있는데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것도 좀 해야 될 거고 좀 밀린 게 많아서 사실. 예. 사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투자를 비중을 높여서 했고 나머지는 좀 뒷전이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밀렸어요. 사실 공부 원래 이천이십삼 년, 이십사 년에 다 하려고 했었는데 못했고, 영어 듀오링고 일 년짜리 끊어놓은 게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좀 한 백오십 일 정도 했다가 좀 지금 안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또 시작을 했거든요. 십이 년 말? 아니, 십이 년 말이 아니라 일월 일 일부터 딱 했었죠. 그래서 듀오링고 위주로 할 것 같고, 챗지피티 제가 일단은 구독을 하고 있어서 보이스 기능이 있는데 이거 좀 썩히기가 좀 아까워서 영어 회화할 때 이걸 같이 쓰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넣어놨는데 어떻게 쓸지는 좀 리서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컨텐츠 관련해서는 최근에 나온 것들이죠. 일단 클로드 삼 점 오에서 그 컴퓨터 use라고 에이아이한테 컴퓨터 권한을 줘가지고 자기가 직접 뭐 키보드도 치고 마우스도 움직여서 뭐 하는 뭐 그런 게 있다고 하- 하네요. 사실상 이게 에이전트에 거의 가깝지 않나 싶- 싶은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뭐 한번 해보죠. 그 제미나이 이미지 인식은 엄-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둘 다 한번 사용해보고 뭐 마작이나 게임 같은 걸로 이미지 인식해서 혼수가 얼마나 잘 두는지 한번 하는 걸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뭐 라마나 큐원 이 local 엘엘엠 있잖아요. Large Language Model. 이 모델 한번 돌려보는 것도 한번 컨텐츠로 하면 괜찮을 것 같고, 이거 Stable Diffusion 제작은 밑바닥부터 시작한 딥러닝 오 권인가 거기에 있어가지고 아마 그거 하면서 같이 할 것 같고요. 버튜버 챗봇 제작은 원래부터 좀 할 의향은 있었는데 계속 미루다 보니까 안 했던 건데 이천이십오 년에 한번 해보지 않을까 싶네요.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은 뭐 최근에 제프리 힌튼이 그 케이비에스 다큐로 했던 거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우리나라 유튜버들 중에 제가 봤을 때 조코딩이라는 유튜버랑 ai 코리아 커뮤니티라고 이렇게 두 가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몇 개 좀 봐왔었는데 국내는 이렇고 해외는 더 많은 좀 많은데 제가 안 봐가지고 해외는 좀 몇 개 보다가 좀 안 보게 되더라고요, 결국에. 그래서 이 두 개 위주 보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음 에이아이 어디까지 왔는지 이거는 제프리 힌튼 그 다큐 보면은 될 것 같고요. 저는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조코딩이나 에이아이 커뮤니티에서 업데이트 해주니까 그거 잘 찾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, 예, 콘텐츠 이거 하나하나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보죠. 예, 여기까지입니다.